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잠언 27장 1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남의 보증을 선 사람은 자기의 옷을 잡혀야 하고 모르는 사람의 보증을 선 사람은 자기의 몸을 잡혀야 한다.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이웃에게 축복의 인사를 하면 그것을 오히려 저주로 여길 것이다. 다투기를 좋아하는 여자는 비 오는 날 지붕에서 끊임없이 비가 새는 것과 같다. 그런 여자를 다스리는 것은 바람을 다스리는 것과 같고 손으로 기름을 가득 움켜 잡으려는 것과 같다. 쇠붙이는 쇠붙이로 쳐야 날이 날카롭게 서듯이 사람도 친구와 부대껴야 지혜가 예리해진다. 무화과나무를 가꾸는 사람이 그 열매를 먹듯이 윗사람의 시중을 드는 사람이 그 영화를 얻는다. 사람의 얼굴이 물에 비치듯이 사람의 마음도 사람을 드러내 보인다. 스올과 멸망의 구덩이가 만족을 모르듯 사람의 눈도 만족을 모른다. 도가니의 은을 화덕은 금을 단련하듯이 칭찬은 사람됨을 달아볼 수 있다. 어리석은 사람은 곡식과 함께 절구에 넣어서 공이로 찧어도 그 어리석음이 벗겨지지 않는다. 너의 양떼의 형편을 잘 알아두며 너의 가축떼에게 정성을 기울여라. 재물은 영원히 남아있지 않으며 왕관도 대대로 물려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풀은 밴 뒤에도 새풀이 돋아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수 있다. 어린 양의 털로는 너의 옷을 지어 입을 수 있고 숫양으로는 밭을 사들일 수 있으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너의 집 식구에 먹을 것뿐만 아니라 너의 여종에 먹을 것까지 있을 것이다. 아멘. 신앙이 좋으신 분들 가운데에서 혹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일에만 관심이 있으실 것이다. 우리의 교회 생활, 우리의 신앙 생활만 관심이 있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관심이 있으십니다. 또 우리 모든 삶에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모든 삶에서 행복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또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적인 삶에 대해서 교훈해주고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먼저는 절제에 대한 말씀을 주시고 계세요. 갈라디아 5장 22절 말씀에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성령의 9가지 열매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는 다 인격적인 거예요. 인격의 변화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한 환상을 보고 방언을 하고 이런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니라 성령의 열매는 이렇게 인격의 변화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은 절제에 대한 말씀이에요. 14절 말씀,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이웃에게 축복의 인사를 하면 그것을 오히려 저주로 여길 것이다. 성도가 아침에 누군가에게 축복의 인사를 나눈다는 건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런데 새벽부터 축복의 인사를 한다. 큰 소리로 소란스럽게 그렇게 하는 건 그게 축복이 아니라 비웃는 거고 저주로 알게 된다는 거예요. 좀 때와 장소를 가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단 말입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본 대로 잠언 25장 11절 말씀에 경우에 알맞는 말은 은쟁반에 담긴 금사과이다 그랬어요. 좋은 말이라고 아무 때나 막 함부로 내뱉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당연히 사랑의 언어로 축복의 언어로 살아야 되지만 그것도 시의 적절해야만 한다는 말씀이에요. 잘못하면 내가 축복한다는 것이 비웃음이 되고 저주스러운 일이 되고 말기 때문에 지혜로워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15절 말씀에 보면 다투기를 좋아하는 여자는 비 오는 날 지붕에서 끊임없이 비가 새는 것과 같다. 참 이 잠언을 말씀을 보다 보면 참 재미있어요. 표현을 어떻게 이렇게 하셨나? 16절 말씀. 그런 여자를 다스리는 것은 바람을 다스리는 것과 같고 손으로 기름을 가득히 움켜 잡으려는 것과 같다. 여기 다투기를 좋아하는 여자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아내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아내의 잔소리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비 오는 날 지붕에서 끊임없이 비가 떨어지고 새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얼마나 잔소리가 계속되면 비 오는 날에 막 비 오듯이 또 비가 새듯이 그렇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여자를 혹시 다스리는 것은 헛일이라는 거예요. 바람 잡으려는 것과 같고 기름 움켜주는 것과 같이 그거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차제의 아내 된 여러분, 지혜로운 아내는 남편과 자녀들에게 비 오는 날 끊임없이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처럼 그렇게 잔소리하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뭐 그런 여자가 있는 집은요, 마치 비가 새서 온통 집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 것처럼 집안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기보다는, 오히려 잔소리보다는 용기를 주는, cheer up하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들겠지만 10가지 잘못했다고 100번 잔소리하는 것보다 한 가지 잘했을 때에 한 번 칭찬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가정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는 것이고 행복하게 하는 길입니다. 이것이 여성의 지혜예요. 17절 말씀, 쇠붙이는 쇠붙이로 쳐야 날이 날카롭게 서듯이 사람도 친구와 부대껴야 지혜가 예리해진다 그랬어요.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오래 신은 신발이 익숙한 거예요. 오랜 세월 동안 함께 했기 때문이에요. 친구 관계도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굳은 일도 있고 부대껴 가면서 우정을 나누는 것입니다. 서로 부대끼 가면서 이해하게 되고 또 지혜를 서로 얻게 되고 또 아름다운 우정을 나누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신앙인들의 관계도 그래요. 좋은 일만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너무 좋은 일만 만사형통하게 되면 날이 맑기만 하면 사막이 되듯이 건조한 관계가 돼요. 때로는 힘겹고 어려운 일들 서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면서 서로 그렇게 부대끼어가며 살아갈 때 신앙인 가운데에도 아름다운 신앙을 나누게 되고 믿음의 동지, 기도의 동지를 갖게 되는 성도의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아름다운 우정, 그런 아름다운 성도 간의 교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무화과나무를 가꾸는 사람이 그 열매를 먹듯이 윗사람의 시중을 드는 사람이 그 영화를 얻는다 그랬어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윗사람이 있어요. 존경의 사람이 있습니다. 윗분들이 있어요. 그분들과 가까이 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물론 아랫사람들로서는 윗사람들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거북하기도 하고 때로는 뭐 잔소리가 너무 많아서 또는 싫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꺼려지는 것들이 있어요. 저도 젊을 때 그랬거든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윗사람을 내가 가까이 하고 섬겨줌으로써 그분이 나에게 덕을 받는 것보다는 내가 그분에게 덕을 누리는 것이 훨씬 더 많고 그분으로 하여금 지혜와 은혜를 얻게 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 젊은이들이 이걸 몰라요. 이게 지혜인 것이에요. 그래서 늘 후배 목사님들에게 그렇게 가르칩니다.
혹시라도 노회나 총회 이런 데 갔을 때에 나이 많으신 어른들, 선배 목사님들 멀뚱멀뚱 쳐다보지 말고 쫓아가서 인사드려라. 인사만 잘해도 좋은 사람이라고 칭찬을 받는다. 뿐만 아니라 그분들 곁에서 또 얼쩡거려라. 또 시중도 들고 그렇게 해라. 뭐 꼭 덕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훌륭한 분들과 가까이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분들의 지혜와 인품과 그리고 또 그분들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배우게 되고 유익이 많다. 이렇게 권면을 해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거예요. 그분들의 영화를 얻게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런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19절 말씀, 사람의 얼굴이 물에 비치듯 사람의 마음도 사람을 드러내 보인다. 스올과 멸망의 구덩이가 만족을 모르듯 사람의 눈도 만족을 모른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얼굴이라고 하는 건 얼의 꼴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 얼의 모양이 얼굴에 나타난다는 말씀이에요. 사람의 마음의 모양이 얼굴에 다 나타나요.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링컨 대통령이 유명한 말 했잖아요. 사람이 40이 넘으면 얼굴에 책임을 져라. 왜냐하면 그 얼굴에 살아온 세월이 다 묻어 있어요. 그것이 인격이 다 그 사람의 얼굴의 인격과 그 사람됨이 다 거기에 마음이 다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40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얼굴이십니까? 여러분의 얼굴에 평안과 사랑과 용서와 용납과 긍휼이 보이고 넉넉함과 인자함과 덕스러움과 사랑스러운 얼굴이 보이십니까? 훌륭하고 귀한 신앙인들이세요. 그러나 혹시라도 얼굴이 표독한 얼굴이십니까? 분노와 걱정과 근심과 그리고 울화의 모습이 얼굴에 보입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충만해지고 변화돼야 합니다. 마치 스데반이 주님을 바라보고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죽음 앞에서도 천사의 얼굴을 하듯이 바라기는 여러분의 얼굴에서 주님의 얼굴이 보이고 여러분의 얼굴에서 천사의 얼굴이 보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절 말씀, 도가니는 은을 화덕은 금을 단련하듯이 칭찬은 사람됨을 달아볼 수 있다 그랬어요. 사람됨을 알려면요, 칭찬해보면 그 사람 속마음을 알아요. 어떤 사람은 칭찬하면 기다렸다는 듯이 자기 자랑이 늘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칭찬하면 쥐구멍이라도 들어갈세라 너무 부끄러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칭찬하면 이 사람이 교만한 사람인가 겸손한 사람인가를 알 수 있고요. 남 얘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을 되돌아보세요. 누군가가 나에게 칭찬했을 때 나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혹시라도 그 말에 받아서 좀 더 다른 칭찬도 있는데 하고 자기 자랑을 늘어놓습니까? 아니면 누가 칭찬하면 정말 어쩔 줄 모르는 그런 마음이었습니까? 여러분은 겸손한 사람입니까? 교만한 사람입니까? 다음에 22절, 어리석은 사람은 곡식과 함께 절구에 넣어 공이로 찧어도 그 어리석음이 벗어지지 않는다. 참 재미있는 말씀이잖아요. 미련한 사람을 그 미련함을 지혜를 가르쳐주면서 좀 그걸 벗기려고 해도 마치 곡식을 공이로 막 쪄서 벗기듯이 해도 그 어리석음은 벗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만이 그 사람을 지혜롭게 할 수 있어요. 어떤 세상 책이나 어떤 무슨 강의나 가르침으로 지혜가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지혜는 성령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롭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23절 말씀, 너의 양떼의 형편을 잘 알아두며 너의 가축대의 정성을 기울여라. 재물은 영원히 남아있지 않으며 왕관도 대대로 물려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풀은 벤 뒤에도 새 풀이 돋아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수 있다. 어린 양의 털로는 너의 옷을 지어 입을 수 있고 숫양으로는 밭을 사들일 수 있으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너의 집 식구의 먹을 것뿐만 아니라 너의 여종의 먹을 것까지 있을 것이다. 길지만 다시 축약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그 재물과 권력은 잠시예요. 영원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신앙인의 지혜는 재물이나 어떤 권력으로 살려는 게 아니라 성실함의 지혜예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축복해 주십니다. 행여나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실 것이니까 생각을 하고 게으르거나 성실하지 못하거나 과욕을 부리거나 이런 사람들, 이런 어리석고 미련하고 게으른 사람은 하나님 복 주시지 않습니다. 믿음 안에 지혜롭고 진실되고 성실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관계 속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어요. 여러 가지 관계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관계요, 둘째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소중하듯 사람과의 관계도 소중한 거예요. 내가 믿노라 하면서 사람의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에게 옛날 분들이 그런 권면을 하잖아요. 저 남자를 만날 사람인가 만나지 말을 사람인가를 알려면 그 사람의 구두를 봐라.
구두를 아무렇게나 그저 하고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가정을 이루었을 때 가정도 아내도 자식도 아무렇게나 대하고 가꾸지 않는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듯이 사람과의 관계를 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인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 인자 한자어가 사람과 사람이 기대어 있는 그림의 모양이라고 그럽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 살아갑니다. 서로 기대어 살아가는 것이지요. 사람과의 관계가 아름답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아름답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주신 잠언의 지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면서 참 지혜로 산다는 것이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주의 성령의 말씀으로, 잠언의 말씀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사람과 사람끼리 부대끼어 살면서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게 하시고 그 아름다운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아름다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는 은퇴를 하고 정말 회개하는 마음, 그러니까 현직에 있을 때 뭘 내가 잘못했나 늘 그런 생각을 하고 하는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좀 더 기도할 걸, 성도들에게 좀 더 기도하게 할 거라는 그런 못내 아쉬움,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고요. 또 하나는 오늘 관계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관계를 놓쳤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려운 교회 처음 부임해서 그냥 앞도 뒤도 보지 않고 그냥 달려가기만 했거든요. 열심히 내가 열심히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막 달려가다 보니까 주변의 관계를 많이 놓쳤어요. 참 미안한 마음도 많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들에게 참 미안해요. 여러분은 그런 목회자, 그런 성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가 아름답게 이루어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